어, 자, 이번에 놀러 온 곳은 치바라는 곳인데요. 자, 치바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이번에 치바 선생님 한번 모셔왔습니다. 나와주세요.
십육 년간 치바를 연구한 치바 김석준 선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혹시 그 불매운동은 따로 안 하시나요?
불매운동은 따로 안 하고요.
성이 보이콧이라는 말이 있는데 사실입니까?
아니요, 사실이 아닙니다.
치바에 몇 번 가보셨습니까?
치바에는 저도 이번에 처음 와봤는데요. 연구는 해왔기 때문에 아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처음인데 어떻게 장인이십니까?
십육 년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긴 뭐 법무부 장관도 다시 패스를 못해.
치바에 안 와봤어도 장애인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저희가 지금 갈 목적지는 어디?
나리타산이라는 곳에 갈 건데 일단은 지도를 좀 봐야겠네요.
음, 공부를 해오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기 치바 장인 선생님께서 열차를 뭘 타야 될지 몰라서 여기 지금 승강장에 들어왔는데 일단 한 대가 지나갔습니다. 우린 과연 몇 대를 놓칠 것인가? 예전과는 다르게 제이알 나리타 선을 타고 오려고 했으나 차 간격이 사십 분인 관계로 게이세이?
에세이야.
그 게이세이 본선을 타고 나리타역에 도착했습니다. 한정거장이니까 일단 비용은 이백육십이 엔이 들었네요. 우와. 나리타 역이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역 사이 그 골목길 길로 쭉 한 도보로 한 삼 분 정도만 걸으면은 그 나리타 신사로 향하는 입구가 나옵니다. 규모가 꽤 크네. 저기 멀리 보이는데. 이 치바현이 간장이 유명한데 땅콩과 간장이 유명한데 이렇게 과자를 간장에다가 찍어가지고 한 이렇게 담갔다가 이제 빼서 먹는, 한국으로 치면 쌀과자, 네, 쌀과자를 간장에 찍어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これ一つお願いします.
맛있나?
짭짤하네.
한 개 얼만데?
이백 원.
십 점 만점 중에 몇 점?
이 점.
땅콩 두 과자. 아, 나리타 절? 어.
아.
음, 돌이 거북이 모양으로 생겼구만. 이 비석들이 이제 사람이 묻혀있는 비석인가? 예토전생이랑. 지금 코인락커에 이거 가방을 안, 마-, 안 놓고 와가지고 졸라 힘듭니다. 여기를 이렇게 쳐 기어가야 되네. 종탑이거든요. 와, 이거는 완전히 오래된 건물이다. 와, 여기 또 내려가야 된다고, 여행 가방 들고. 우리 지금 훈련하고 있다. 그 우리 치바 상인 그 치바 시바 선생님의 오더를 따라서 어, 나리타 산 옆에 있는 나리타 절을 어, 보고 왔는데요. 특별하게 볼 건 없었고 그냥 절을 좀 잘 해놨다, 약간 그런 느낌? 간단하게 보고 영상으로 이제 많은 걸 담지 못했지만 이 바로 밑에 있는 장어덮밥집으로 왔습니다. 천칠백 원짜리 장어덮밥과 메밀소바가 있는 세트를 시켰고요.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후추를 뿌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장님 너무 많이 뿌려서 아주머니, 아주머니가 웃으시네. 무슨 프로그램일까? 제이알 나리타 역입니다. 전철을 타고 사와라 역까지 갈 겁니다. 반대편에 게이세이 나리타 역과 헷갈리지 마시고 제이알 나리타 역으로 가시면 됩니다. 오 번 승강장으로 이동하시면 되는데요. 한 시간 한, 한 개씩 있는 것 같습니다.